네, 하늘빛 농원입니다. 자, 계속해서 저희 기념식수, 특수목, 포인트목, 조형소나무를 만들어가고 있는 저희 농원 중에 또 한 소나무 밭을 계속 올리고 있죠. 자, 이쪽 등성이 쪽의 나무들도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자연스러운 고개 홍피를 가지고 있는 또 수형이 잘 균형이 잡힌 나무들입니다. 자, 이것 하나도 아주 독립수로 심으면 좋을 만한 나무들이고요. 이 왼쪽에 있는 나무들 다 각각 좋은 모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쪽에 있는 것도 아주 기념식 수용으로도 수형이 아주 좋은 나무죠. 저 뒤쪽에서 보면 저기도 이제 그런 나무들이 있고요. 또 이쪽에 내려오시면 이쪽 라인을 지금 전지를 싹 해놓고 있는데, 자, 저희가 나무들 중에 또 하나입니다. 여기 보면은 이렇게 붉은 홍피로 뒷부분이 형성이 돼 있고, 아랫부분은 아주 오랜 세월이 묻어나는 그런 좋은 명품 소나무입니다. 자, 또 영상으로도 이제 오른쪽을 한번 좀 보시면 이런 스타일들의 나무들이 준비되고 있죠. 아랫부분은 세월이 잘 묻어나고 윗부분은 붉은색 홍피가 나오는 그런 나무들입니다. 이런 나무들이 카페라든가 또 주택이라든가 또 어떤 관공서라든가 사옥이라든가 중요한 자리에 들어가면 그곳에 있는 건축물이라든가 그곳에 있는 어떤 조형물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 주게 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다양한 수형의 소나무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. 저희 농원의 장점은 저희 외삼촌께서 특수목 전지사시거든요. 그래서 거의 뭐 20년 가까이를 한 분이, 좋은 나무들은 이렇게 한 사람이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있어요. 우리 농원을 또 같이 작업을 하시는 반장님들이나 또 전지사분도 잘 하시지만, 또 특별히 좋은 나무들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한 분이 계속해서 관리를 해가지고 그만큼 더 정성스럽게 모양이 나오고 있다는 거, 그것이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보시면 오랜 세월 걸쳐서 정성을 들인 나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특수목이나 기념식수가 필요하시면 저희 농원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거기에 맞는 나무들을 또 다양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정읍 하늘빛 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